아, 사정문이에요?
사정전 아닌가? 사정전인가 봐요. 사정전.
아, 사정전. 아, 그러네. 옷을 한번 입어봐. 옷을 한번 입어봐.
응.
<laughs> 아, 옷을 한번 입어봐도 된답니다. 옷을 한번 입어봐야지, 어떤가.
여기 저고리 색깔이랑 치마 색깔이랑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예. 아, 저고리 색하고 아무래도 이런 건가? 아니, 빨간색? <laughs> 요거 하고, 그러면 치마도 빨간 거 입어야 돼요.
빨간 거? 요거 하고.
이렇게 하면.
네, 치마는 빨간색 하셔도 예뻐요.
예.
요거 빨간색 하셔도 예쁘고, 아니면 파란색 해도.
아니, 근데 아래우, 아, 아니, 그러면 파란 거에, 아, 여기에 빨간 거, 여기에 빨간 거.
근데 이게 취향에 따라서 파란 거 빨간 거 하시면
그렇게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옷을 한번 입어봤는데. <laughs> 처음 입어봐요. 전통 옷을. 그게 제일 작은, 아, 이게 작은 호수예요? 응. 옷을 한번 입어봅니다, 내가.
잠바 벗고 가방하고 모자하고 좀 벗고.
한국에 와서 왕비가 돼봤어요, 오늘. <laughs> 아, 재밌어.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최소 3만 원부터 최대 100만 원까지 상품 준비되어 있고요.
이런 것도 있네요.
상품 2등 나왔습니다.
이런 것도.
2등.
보이차, 무이암차,
2등 지금 7명 남았고요. 1등 아직
봉생찻잔, 찻잔,
아니, 잊지 말고 여기
머그컵, 옛날 거.
야, 실력이 대단하네요. 자, 두 번째 곡 끌어라 열풍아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박수가 필요하겠네요. 박수 보내주십시오.
모르겠어.
여기가 지금 태조왕건 촬영장이라고 합니다. 네, 이전에 주몽을 볼 때도 이런 형상들이 많았거든요. 아, 주몽도 여기서 찍었나? 모르겠어요. 태조왕건은 여기서 찍었다는데, 야, 저기 배경도 너무 멋지네요. 저기 저 뒤쪽에 산인데, 저기 지금 보이는 게 저기 산인데, 진짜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이게 다 온 산이고, 여기 또 오른쪽 산, 이게 경치가 너무도 좋네. 뜻깊은 곳입니다. 뭐 여기 수유실도 이게 옛날에 수유실 했다는 건지 수유실이라는 것도 있네요, 여기. 청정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거 이렇게 올챙이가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오, 올챙이가 지금 끝났네. 오.
요즘 올챙이 잡아갈까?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뭐 셀프 노래방이래요, 이게. 뭐. 아, 여기 물소리 들리시죠? 지금 잘잘잘잘잘잘 물소리가 지금 들리는데, 야. 물도 이렇게 쭉 흘러가는 곳이 있고, 저기 아래까지 다 이렇게 물 흘러가는 거 여기 또 있고, 이쪽에 산천. 전동차 타고 갑니다, 지금. 오, 이런 데가 있네요. 전동차 타고 가면서 지금 이렇게 경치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물이 있네요. 여기 물. 물이 이렇게 깊었네, 여기가 물이. 물도 흐르고 산도 있고.
덜렁덜렁덜렁 하니까 이제 좋네. 이게 몸이 막 이렇게 구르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 이렇게 가는 것보다 몸이 약간씩 이렇게 막 조금 움직이고 그렇게 되니까 좋네. 물소리가 그냥 졸졸졸졸졸졸 그렇게 흐르네. 문경새재라는 데가 이랬네요. 문경새재 말은 많이 들었는데, 야, 진짜로 이렇게 문경새재까지 와볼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문경고개, 그건 어디 있는지 보고 싶네요. 오르면서 70리, 내리면서 70리라는데 어딘지. 고개, 여기도 뭐 옛날로 말하면 길이 없었을 때니까, 예. 여기 고개인 것 같기도 하고, 길이 없을 때는 이 고개 어디 한 곳을 넘어 다녔겠죠. 야, 사람들 많다. 문경새재, 아, 진짜 이름난 곳이니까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이게 지금 전동차 이렇게 타고 가고 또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들도 걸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막 배고프네요. 그래서 전동차 탔습니다, 지금. <laughs> 그러면 너무 배고픈데 또 걷고 이렇게 되면 살이 또 더 빠지니까. <laughs> 전동차 타고 가야죠. 무료로. 아, 무임승차 오늘 운 좋은 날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또 뭘 팔고 있습니다. 먹는 거. 여기서 떡하고 있네. 내리네. 고맙습니다. 아, 이거 또 똑 치는 얘기다. 똑 치는 구경 또 해야 돼. <laughs> 오늘 여기 계속 똑 치는 구경하고 있어요, 요새. 아이고야. 아, 떡을 치고. 콩고물 인절미. 아, 여기는 요전에처럼 이렇게 떡이 막 튀지는 않네요. 그냥 튀지는 않고 그렇게. 전동차 또 타고 오고 하니까 배고파가지고 사람들 여기 막 몰려드네. <laughs> 이제는 가서 밥 먹어야 합니다. 배고픕니다, 지금. 손두부 전골. 아니, 저쪽에 전골이고 이건 손두부집이네. 네, 맛집이랍니다, 여기가.
손두부 전골입니다. 전골 지글지글지글 끓고 있어요. 바글바글바글 끓네 지금. 아, 오, 반찬도 이거 다 먹어내나. 또 싸가야 되나. 메인인데 이게 메인이고 맛있는 건 또 말할 것도 없고, 이건 뭐 김치도 맛있네. 아니, 여기 백종원의 더본 외식산업개발 여기도 있네요. 오, 백종원의 외식산업개발원. 와, 사석에 저기 문어발처럼 있어요.
먼저 가.
봉명산 등산로, 봉명산 등산로입니다. 오, 얼마나 높은지. 오, 끝이 없네. 아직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 저기 위에까지. 오, 오. 아, 이게 다 보이네. 이걸 또 가는 길이네. 아우, 아주.
이렇게 올라가?
출렁다리. 아구야. 아구야, 이기서도 이렇게. 지금 출렁다리입니다. 출렁출렁하네. 이 사람들 봐요. 무서워서 지금 막 천천히 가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감을 모르겠는데요. 이게 아래를 내려다보지 않는 이상 뭐 무서운 거 없습니다. 뭐 산천 경계를 보면서 가면 됩니다. <laughs> 저는 지금 이렇게 저는 지금 가고 있는데, 산천 경계 구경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보세요. 산천 경계 저기 다 있는데 저기 다 보이는데 여기가 봉명산 출렁다리.
뭐 아래 내려다 볼 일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구경하면서 그냥 가면 되는 거죠. 이런데 출렁출렁 좀 흔들렸으면 좋겠어. 한낮 흔들리지도 않고 그냥 약간 약간 그냥 그럽니다. 왔다 갔다 출렁출렁 해야 되는데. 아, 사람들 많습니다. 저 위에까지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이 밑에 한 몇 미터, 한 50m? 바람은 살살 불고 아주 멋집니다. 저기 멀리 뒤에도 산이고. 이봐요, 이게 아래, 이 아래 저기 맞은편 하늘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 오.
아니 이거 너무 낮다. 진주도 아니고.
낮습니다, 여기가. 이게 아주 왕창 높아야 되는데 별로 높지도 않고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높고 약간 출렁출렁 해야 이게 아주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막 아짜아짜한 그런 거 느끼면서 가야 되는데. 핸드폰 이거 떨구면 주지 못하겠네.
그냥 가. 왜 이리야?
에이,
겁먹었어?
이거. 밑에 봐. 밑을 보면 아래를 보면 무서워서 안 됩니다. 보지 말아야 돼, 앞을. 아니, 아래를 보지 말아야 돼. 그냥 앞을 산천 경계 구경한다 하고 이렇게 가면 되지요. 아, 에이, 끝이네, 이거도. 출렁다리 종점 맞습니다. 출렁다리 종점.